자, 안녕하세요. 랠리 다이노스입니다. 우!
안녕하세요. 랠리 다이노스 김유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랠리 다이노스 박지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랠리 다이노스 이범영입니다. 자, 이천이십이 시즌 우리 새로운 선수 응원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첫 번째 선수는 우리 닉 마티니 선수. 포인트 동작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포인트는 일단 여러분들이 다 같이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다 같이 움직여주셔야 돼요. 다 한마음 한뜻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짝! 한 박수 한 번이 꼭 들어갑니다. 닉 마티니 가 보시죠.
닉 마티니 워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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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닉 마티니 워워.
두 번째 선수는 우리 손아섭 선수입니다. 손아섭 선수. 손아섭 선수의 포인트는 딱 한 가지. 오 위에 손가락을 양손으로 톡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바로 갑시다.
오 다이노스 손아섭 엔씨 승리 위해 오오오오 다이노스 손아섭 오 다이노스 손아섭 엔씨 승리 위해 오오오오 다이노스 손아섭.
자, 마지막 선수는 박건우 선수입니다. 자, 박건우 선수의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첫 번째는 우리 건우 기역 니은 하나 둘, 이 동작이 포인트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달려왔지라는 가사가 있습니다. 그 뒤에 다다다다, 여러분도 같이 다다다다 함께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박건우 Let's go!
엔씨 박건우 엔씨 박건우 언제나 거침없이 넌 달려왔지. 세리라 엔씨 박건우 세리라 엔씨 박건우 절대 멈추지 않아 승리를 향해 박건우.
외쳐라 다이노스 끝없는 하늘에 오늘의 승리를 새겨라.